안녕하세요. 영이지쿡입니다. 오늘은 절임배추 20kg를 가지고 김장을 맛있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내일 김장하는데 오늘 배추가 도착했습니다. 배추를 뒤집어 놓습니다. 박스에 집어 놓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나가는데요. 구멍을 뚫어줘야 됩니다. 구멍을 안 뚫어주면 배추에서 물이 나와서 배추가 살아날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부터는 찹쌀죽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먼저 육수를 냅니다. 물 3.5리터 정도 붓고 북어대가리, 양파, 다시마, 디포리 넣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15분 동안 끓여주면 국물이 다 우러납니다. 그 물에다 찹쌀 2컵 불린 거를 넣고 푹 끓여줍니다. 약 15분 정도 끓여주면 찹쌀이 다 푹 퍼집니다. 우리나라 배추김치는 세계 5대 건강식품으로 선정되고 면역력, 항산화, 항암 등 다양한 효능을 지녔습니다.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 3개입니다. 무 2개는 채 썰고요. 1개는 믹서기에다 갈아 보겠습니다. 반반 해도 되는데 우리 손자가 이게 생채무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2개를 채를 썰겠습니다. 채 썰고 나머지 무 1개 정도는 이 믹서기에다 갈기 좋게 썰어 보겠습니다. 채 썬 무와 믹서에다 간 무를 넣고 고춧가루를 넣고 미리 버무려 줍니다. 약 30분 이상 놓아두면 색깔이 더 예쁘게 잘 뱄니다.
이번에는 무 한 개를 속박지 넣을 용으로 잘라 보겠습니다. 예, 속박지가 캐캐 넣으면은 정말 익으면 맛이 있습니다. 쪽파를 식초물에 5분 정도 담그겠습니다. 혹시 농약 성분을 빼기 위함입니다. 쪽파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길이는 3, 4cm 정도가 좋습니다. 갓도 3, 4cm 정도로 썰겠습니다. 갓은 청갓과 홍갓이 있는데요. 저는 청갓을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홍갓은 배추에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청갓을 선호합니다. 영양가는 비슷합니다. 먼저 배 한 개를 믹서에다 갈겠습니다. 를 먼저 찹쌀을 넣고 먼저 갑니다. 그리고 마늘 넣고 새우젓 넣고 생새우 넣고 갈아주겠습니다. 무를 채 썰어서 고춧가루로 재놓은 곳에다가 마늘하고 생새우, 새우젓 갈아 놓은 것을 넣고 멸치 액젓 5컵 넣고 매실청 2컵 반 넣고 생강청 4큰술 넣고 버무립니다. 그리고 파와 갓 썰어 놓은 걸 넣고 살살 버무립니다.
네, 준비가 다 되었으므로 배추에다가 배추속을 얌전하게 넣겠습니다. 그래서 김치통에 넣고 상온에서 한 요즘은 이틀 정도 놔뒀다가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또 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김치는 삼삼한데요. 혹시 식성에 따라 조금 짜게 드시는 분 같으면 마지막에 소금 약간 뿌려도 좋을 듯 합니다. 오늘 또 영 이지쿡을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